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주시립장욱진미술관은 5월 2일까지 시립미술창작스튜디오 777 레지던스 입주작가들의 작품 세계를 선보이는 YYA전을 개최합니다. YYA전은 세대가 아닌 계층을 의미하는 젊음을 표현함으로써 장르를 불문한 창의적인 시도를 통해 도전적이고 다양한 작품들을 전시합니다. 이번 전시는 3기와 4기, 5기 등 총 16명의 입주작가들이 작품을 선보입니다. 시 관계자는 단순히 전시에서만 멈추지 않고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하나의 문화가치 브랜드로 확립해가겠다며 입주작가들의 창작에 대한 열정을 엿볼 수 있는 이번 전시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양주시립미술창작스튜디오 777 레지던스는 매년 입주작가를 선정해 예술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창작 공간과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KBPS 이규석입니다.